네, 안녕하세요. 핀프린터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다쓴 카트리지를 충전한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카트리지, 다쓴 카트리지 준비하시고, 자, 지금은 이건 떼져 있는데 원래는 여기에 이 정품 스티커가 이쪽에 붙어 있습니다. 자, 그럴 때 이제 드라이기로 살짝 달궈서 카트칼로 살짝 밀어넣고 이 테이프를 제거를 하면은, 자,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제거는 다 해도 되고 한 요만큼만 제거를 해서 여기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. 여기 있는 구멍. 네. 여기 있는 구멍만 보이게끔 해서 요쪽에서만 충전하셔도 됩니다. 그 다음 다시 붙여놓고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. 자, 살짝만 제거했을 때는 요거만 딱 제거해서 쓰실 경우에는 뭐 한 삼 밀리미터, 사 밀리미터 정도까지도 충전해도 되십니다. 네, 삼, 최대 뭐 오 밀리미터까지도 충전 가능하십니다. 그렇게 해서 스티커를 붙이고 쓰셔야 돼요. 대신에. 그러면은 스티커를 붙이고 쓰시게 되면은 일정한 압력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그 정확하게 인쇄가 깨끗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방법, 좋은 방법 하나 알려드렸고, 자, 이제 충전 방법 진행하겠습니다. 카트리지 이제 테이프 제거한 거, 네, 그 다음에 잉크를 준비해서 열어서, 열어서 주사기, 바늘 주사기 넣어서, 자, 이 밀리미터 정도, 잉크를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뺍니다. 네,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. 일단 여기에다 딱 쑤셔 넣든지 아니면 여기다 넣든지 해서 이거를 깊숙이 넣어서, 자, 불어 넣습니다. 잉크를. 네. 사실 뭐 이 밀리미터라고 했는데 더 충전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한 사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넣어도 상관없습니다. 자, 넣었을 때 과하게 넣으면 여기에서 잉크가 줄줄 셉니다. 그리고 자, 넣고 나서 이렇게 찍었을 때 요만큼 나온다. 자, 이럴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안 쓴 지가 한, 한 일 년 된 거라서, 예, 그냥 테스트용으로, 동영상 촬영용으로 지금 하는 겁니다. 자, 그럴 경우에 그냥 이렇게 더 마저 넣고 나서, 자, 요거 석션 저희가 그 도구를 보내드립니다. 요게 이제 가느다라고 긴 거, 여기 검정색, 좀 넓은 꼭 직사각형, 그리고는 이제 칼라, 요거를 밑에서부터 이렇게 장착을 시키시고 위에서 딱 소리 나게 끼시고, 그 다음에 이 주사기 바늘을 뺍니다. 빼실 때 조심하시고 찔리지 않게. 네. 주사기 바늘을 제거한 이 주사기를, 네, 석션 도구 밑에다 꽂습니다. 네. 여기에 딱 걸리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. 이빨이. 꽂고 나서 자, 석션을 합니다. 네, 나오는 게 보입니다. 한 방울씩. 너무 오래돼서, 네, 한 방울씩 내려보네요. 일단 얘는 좀 큰 걸로 해볼게요. 힘이 없어서. 음, 아, 이건 단단히 막혔네요. 오래돼서, 너무 오래돼서. 자, 한 방씩 뚝뚝 떨어집니다. 자, 한 방씩 떨어지고 있습니다. 원래는 쭉 나옵니다. 네, 쭉 나오는데 얘는 너무 오랫동안 사용 안 한 거라서 한 방씩 떨어지는 거고. 음. 자, 이렇게 딱 하고 나서 잉크를 조금 뽑아냅니다.
뽑아내고 나서 휴지에 한번 찍어 봅니다. 찍었을 때 일자로 길게 나오면은 정상으로 출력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잉크 줄줄 새면은 다시 꽂고 조금만 공기를 빼냅니다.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빼내면은 그, 그 다음에 다시 찍어보면 잉크가 새지 않고 묻어나지 않고 찍을 때만 나올 경우 그러면 정상 작동되는 거니까 그때 장착시켜서 뭐 인쇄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랫동안 방치하신 것들은 세정액을 뭐 예를 들어서 묻혀가지고 담가 놓는다든지 이렇게 묻혀서 한 일 분에서 한 오 분 사이 놔두고 그 다음 휴지로 닦아냅니다. 그 다음 다시 한번 석션 해보시고, 자, 이래도 안된다. 세정액을 뭐 접시에다가 이렇게 뿌려가지고 얘를 뭐 한 한두 시간 담가 놓는다든지 아니면 휴지에 묻혀서 이렇게 해서 찍어서 담가 놓는다든지, 네. 그렇게 해서 좀 담가 놓으면은 앞에 이제 굳었던 잉크들이 녹습니다. 그 다음에 녹고 나서 다시 한번 석션 도구를 장착을 시키시고 에어 작업을 하시고 그렇게 하면은 이게 막혔던 것도 오랜, 오랫동안 사용 안 한 막힌 카트리지도 뚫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도 너무 안 뚫린다. 하루 종일 놔뒀는데도 이, 삼 일 동안 놔뒀는데도 안 뚫린다. 카트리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버리시고 새로 하나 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쓰시고 그 다음 걔를 충전해서 쓰시면 됩니다. 어차피 사진 열 장만 있으면 카트리지 하나 뽑습니다. 정품 카트리지는 일반 사진 열 장, 그리고 일반 문서 백 장에서 이백 장 사이밖에 인쇄가 안 됩니다. 근데 이 무한잉크 요런 한 통이면 칠천 장 정도 인쇄가 가능하니까 어차피 이거 뭐 열 장 인쇄했으면은 버리셔도 됩니다. 뭐 인쇄가 안 될 경우에 굳이 너무 이렇게 막 힘 스트레스 받으면서 녹일 필요까지는 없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새로 구매하셔가지고 또 다 쓰면 충전해서 쓰시고, 네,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